나는 추위를 조금 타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겨울을 좋아해요. 그 왜 공기가 좀 쨍한 느낌 있잖아요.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모든 생명들에 대해서 괜스레 <laughs> 걱정을 하게 돼요. 이제 뭐 그래서 산에 이렇게 들짐승들이, 야생들이 뭐 이렇게 뒤져서 먹을 게 없잖아요. 또 열매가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랬는데 이제 내가 있는 그 처소에 밤이 되면 그 이렇게 유리창이 있는데, 공부하는 방에서 <laughs> 내다보는 곳에 유리창이 있는데 꼭 거의 밤 한 열한 시, 열두 시쯤 다 돼갈 무렵에 그 야생 고양이가 와서 그 문에 딱 붙어서 이렇게 하고 쳐다봐요. 그러니까 이제 배고프면 잠 안 온다는 말 있죠. 아마 잠이 안 오나 봐. 배가 고파서. 그래서 한 세네 번 그렇게 눈을 마주치고 났는데 고양이가 먹을 만한 거리가 내 옆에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뭘 주고 싶은데. 그전에는 내가 일부러 우유를 좀 사다가 우유 한 팩 큰 걸 사다가 그렇게 담아서 주면은 다 핥아먹고 막 이랬는데, 그래서 이제 내가 누구랑 전화하다가 아유, 고양이가 저기 창가에서 저 밤에 저렇게 쳐다보면서 이러는데 먹이가 없어서 내일은 좀 햄을 사다 줘야 될라나 뭘 좀 한번 마트 올라올 때 좀 사갖고 줘야겠다 했더니, 아우 스님, 제가 고양이 그 사료가 있다. 그 사료를 한번 사다 주네. 겨울 동안만 좀 먹이세요. 아이, 그거 좋은 생각이다 해서 이제 받아서 그 처소고 앞에 요만한 통에다 이제 담아서 조금씩 줘요. 처음엔 잘 몰라고 좀 많이 줬더니 지가 알아서 세 번에 노나 먹더라고. 그거를 일부 먹고 어디로 가. 그랬다가 또 와서 뭐 그래서 내가 이제 한 번씩 내다보는 게 일이 됐어. 그래서 그래, 네 덕분에 운동한다. 음, 한 번씩 궁금해서 또 내다보고 잘 먹었나.
겨울이 되면 이제 그 뭐 어렵게 사는 분들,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따뜻한 방에 불 떼고 살기가 어렵잖아요. 특히 영하의 날씨로 막 뚝뚝 떨어질 때는 당장 그 걱정이 제일 먼저 돼요. 아유, 보일라나 들어올라나. 전기값 아낀다고 이게 장판도 안 떼고 도시가스 아낀다고 돌리지도 않는, 내가 독거노인들을 하도 많이 예전에 찾아다녀 봐서 어떤 마음으로 사신다는 걸 너무 잘 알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겨울이 되면 일단 그런 게 먼저 떠오르죠. 그래서 아, 이 세상이 그냥 이렇게 뿅 하면서 겨울이 되면 다 따뜻하게 <laughs> 그리고 알맞게 먹을 만한 것들이 있으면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됐을까? 그런데 그런 세상이 오는 게 그렇게 어렵나? 이렇게 이제 혼자 한번 자문도 해보고, 어, 그래서 여러 감정들이 좀 함께 교차하는 때이기도 해요. 여름은 여름대로 더우니까 또 걱정이지만 여름보다 더 염려 또 스러움이 겨울이더라고요. 그 추위는 인간의, 왜냐하면 인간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몸의 온도거든요. 모든 생명이 그렇잖아요. 몸의 온도가 안 맞으면 그게 곧 생사를 가르는 갈림길에 서는 거거든요. 아, 그래서 그 온도에 대한 거. 혹시 보셨나 몰라. 제가 얼마 전에 밴드에 그 북극곰 그 어미하고 새끼 그 사진이 너무 귀여워서 제가 그 책에 있는 거를 찍어서 올렸었는데, 그걸 보면서도 사랑스럽고 너무 귀엽지만 그냥 가슴이 이렇게 저릿하니 저려요. 북극곰들에게 있어서는 얼음바닥이 그들의 생활 터전이고, 그리고 흰 눈에 그 추위 속에 눈 속에 뒹굴러야 오히려 잠을 잘 자고 하는 것이 신기하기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인간적 관점에서 염려가 되는 거죠. 춥지 않으려나? 이제 이런 염려도 하면서 그 북극곰을 바라보는 그 눈이 좀 또 달라져요. 모든 생명들이 각각의 생태계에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잖아요. 그 살아가고 있는 일들이 고귀하고 거룩하고, 특히 그게 겨울엔 더 좀 진하게 다가오더라고요. 제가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도 겨울은 그 이제 여의주를 품고 있는 용이 여의주를 품고 있듯이 무엇인가를 품고 있는 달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우리 유나 방송에 오면 입구에 그 제가 생각하는 달새, 오래된 인연이라 해서 생각하는 달새가 우리의 상징적인 작품으로 이경전 선생님이 해주셨는데, 그 황금 알을 품고 있어서 다리가, 발이 안 보이거든요.
그 자기 안에 다 내면의 참자, 불성을 그대로 황금 알처럼 품고 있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 모든 사람이 겨울에는 내면에 품고 있는 그 황금알, 자기 내면의 어떤 그 빛나는 불성, 이런 것들을 더 응축하고 그러는 계절이 아닌가. 그러니까는 왜 겨울이 되면 행동이나 어떤 그 환경, 그 뭐라 그럴까, 내 행동 반경을 마냥 넓혀가지 않잖아요. 오히려 축소시키고 축소, 축소시켜서 작은 공간만으로도 충분히 그 넉넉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속에서 내면이 더 깊어질 때, 그때의 그것이 결국은 봄에 꽃이 피는 것과 같지 않나. 그러니까 매화라고 하는 것이 왜 그토록 어, 모든 문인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극진하고 존귀한 대상으로 사랑받을까. 그 추운 응축된 겨울을 뚫, 겨울을 나고 난 뒤에 그 속에 품었던 자기의 불성을 다 이렇게 꽃을 피잖아요. 피우면서 그 추위 속에 살랑살랑 살짝 바람이 불 때 향기를 쫙 퍼뜨려 주잖아. 그게 코끝에 딱 와닿는 순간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아마 무감성적인 사람이라 해도 탁 깨어나잖아. 그것처럼 겨울은 봄으로 가는 길목에서 죽비소리와 같다. 무엇인가를 일깨워주는. 그래서 잠들어 있는 혼들을 오히려 깨워주는 어, 그런 걸 품고 있는 계절. 불성의 황금 알을 품고 있는 계절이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겁니다.